안녕하세요. 일라이샤의 안전 팩션 일라이샤입니다. 저는 현재 아랍에미레이트에서 열리고 있는 아부다비 ADIPEC 전시회에 나와 있습니다. 옆에 보시는 이 문양이 아디펙을 주최 주관하고 있는 ADNOC의 심벌이고요. ADNOC은 아랍에미레이트의 Aramco라고 할 수 있죠. Aramco나 ADNOC은 어떤 매출이 100% 모두 다 공개는 되고 있지 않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전 세계 시총 10위 안에 들어가는 그런 업체들이다 라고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전시장 앞에서 메인 전시 부스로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이 메인 전시 부스 안쪽으로 들어가면 Aramco, ADNOC과 같은 전시장의 부스를 확인할 수가 있고, 2026년도 앞으로의 미래 계획으로서의 Aramco와 ADNOC의 어떤 기술 관점의 앞으로의 발전 방향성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 그리고 전 세계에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들어와 있는데요. 아디펙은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 oil and gas 관련된 회사들이 모여서 어떤 기술 소개라든지 앞으로의 회사의 방향성 등을 소개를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부스는 Aramco 부스입니다. 여기서 보면 모델링의 지속가능한 미래라고 해서 우리 Aramco를 보고 있고요. 주베일 CCS 탄소 포집 관련된 부분이고요. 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Avoiding waste or
CCS가 이제 탄소를 이제 포집하는 부분을 이야기를 하겠죠.
결국은 지금까지의 많은 oil and gas 업체들은 탄소를 이제 많이 배출하는 그런 곳이다라고 하는 그런 오해들을 가질 정도로 실제로도 oil and gas 회사들이 이제 생산하는 그런 어떤 화석연료를 기반으로 한 그런 제품들로 인해서 전 세계에 어떤 이제 탄소 배출을 굉장히 많이 시키게 된 이제 그런 원인이라고 할 수 있지만, 최근에는 이런 oil and gas 업체들이 더욱 기술 개발과 기술 적용 등을 통해 가지고 탄소를 발생을 이제 어떻게 이제 줄일지에 대한 이런 고민들과 기술 적용, 그리고 탄소를 줄이는 부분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포집해서 이 가스를 어떻게 이제 저장할 것이냐. 이제 보통 오일이나 가스를 뽑게 되면 그 이제 오일이나 가스가 나온 곳이 공간이 생기잖아요. 그곳에 어떤 이제 물이 채워질 수도 있지만 거기에 이제 빈 공간이 생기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 이제 빈 공간들에 포집한 그런 탄소를 다시 이제 저장하는 이런 부분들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 여기 보시는 회사는 다양한 에너지 관점의 어떤 솔루션 제공과 함께 그리고 수소와 그리고 태양광, 그리고 물, 그리고 이제 refinery 정제 정유, 그리고 풍력 발전까지 에너지 전반의 플랫폼을 유지 관리하고 운영 관리할 수 있는 플랫폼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진짜 사람들이 정말 많죠. ADIPEC이 올해도 약 한 30여 개국 이상에서 부스 참가를 하고 거의 <clears throat> 100여 국까지는 아니지만 정말 많은 국가의 관람객들이 ADIPEC에 온다고 뉴스에 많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보시는 이제 부스가 아랍에미레이트의 Aramco라고 할 수 있는 이제 ADNOC의 이제 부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정말 화려하게 돼 있고, 저 멀리는 여러분들 잘 아실 수 있는 Shell도 있습니다.
이 메인 통로기 때문에 잘 지나가야 되는데요. 정말 안전하게 지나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단어 중에 지속가능성이라는 단어를 정말 부스들마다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한국에서는 약간 주춤하는 그런 느낌도 들지만 정말 중동에서 많은 부스들을 봤을 때 어떠한 이런 지속 가능성에 대한 여러 가지 소개들과 관련 기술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세미나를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정말 이런 부스들은 한국에는 없지 않습니까? 그 중동에서 열리는 전시회의 부스, 전시회들을 저는 많이 한국에 안전 보건에 관심 있는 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젊은 친구들이 그냥 단순한 관광뿐만 아니라 많이 와서 참관을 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정말 그 한국에서 보는 그런 수준을 저는 굉장히 뛰어넘는다라고 보고 있고, 정말 그 주제별로 정말 아낌없는 투자들이 이루어지고 있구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떤 지금 또 설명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전과 다르게 어떤 이런 대시보드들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HSAI인 것 같습니다. 안전보건 그리고 교육과 관련된 어떤 플랫폼을 소개하는 것 같고요. 이제는 안전보건도 중동이 더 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떠한 그 안전보건이 탄소나 어떤 그런 환경적 측면보다도 환경적 측면도 매우 중요하지만 이제는 기업의 지속 가능성에서 인권이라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해지고 있다 보니까 이런 관점에서 중동의 많은 사업주들과 기업들, 특히 많은 돈을 들여서 투자를 아낌없이 하고 있는 중동의 많은 사업주들 그리고 발주처들은 더욱더 환경만큼이나 어떤 인권 관점의 지속 가능성을 높여가기 위한 더 많은 투자를 통해서 그거에 맞는 기술이 발전될 거라고 보고 있고, 이런 안전보건 관점의 인권 수준도 더욱더 높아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인권에 대한 수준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아마 전 세계의 우수한 그런 노동인력들 그리고 근로자들이 더욱더 아랍에미레이트나 아니면 이 중동 국가로 유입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상 아부다비 ADIPEC 전시회에서 엘라이샤의 안전 팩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